지난 9월 3일 서울성모병원 국제진료센터를 찾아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 환자가 있었습니다. 아프리카 우간다에서 찾아온 6살 소년 조셉입니다. 조셉은 발가락에 기형을 갖고 있습니다. 우간다 꽃동네 아동시설 사랑의 집에서 아이들을 돌보고 있는 김옥단 수녀님이 서울성모병원 국제진료센터에 조셉의 치료를 요청했고 병원 측이 이를 받아들인 것입니다. 부모가 있지만 보살핌도 사랑도 받지 못했던 조셉에게 김옥단 수녀님은 유일한 의지처입니다. 수녀님이 아니었다면 조셉이는 수술받을 기회조차 얻지 못했을 것입니다. 조셉이 도착하자 모든 과정은 신속하게 진행됐고 수술 날짜는 나흘 후인 9월 7일로 잡혔습니다. 조셉은 이 모든 일이 꿈만 같습니다. 태어나 지금껏 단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관심과 보살핌이 아직은 낯설고 두려울 뿐입니다. 조셉이가 처음 우간다 꽃동네 사랑의 집에 들어온 것은 5살 무렵이었습니다. 들어올 당시 몸무게는 9kg, 키 87cm에 불과했던 조셉. 영양실조와 성장장애 그리고 발가락 기형으로 많이 작고 마르고 잘 걷지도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친엄마는 조셉이 2살 때 집을 나가 행방을 알 수 없고 알코올 중독인 아버지는 어린 조셉을 팽개쳐둔 채 떠돌아다녔습니다. 그런 상태로 재혼을 했지만 계모에겐 이미 6명의 아이가 있었고 조셉이는 방치되고 학대당한 채 아동보호시설인 꽃동네로 오게 된 것입니다. 입소 1년 만에 조셉이는 건강해졌지만 발의 기형으로 친구들과 뛰놀지도 못했고 놀림감이 되었으며 늘 한 구석에서 외톨이로 지내야만 했습니다.
제가 처음에 다가갔을 때는 밝은 얼굴이 아니래서 다가갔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왜 잘 못 어울릴까 뭐 이런 걸 얘기를 하고 생각도 해보면서 저희끼리 아마 다른 원인은 잘 모르고 본인이 이 자신의 그 신체가 남과 다르다는 걸 알고 미리 그렇게 자신감이 없나 아니면 아이들의 놀림을 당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런 발에 대한 핸디캡을 본인이 이미 인식하고 있구나, 이런 제스처나 그런 생활에서 이제 그런 게 좀 딱하다.
행복이 뭔지 알지 못한 채 성장한 조셉. 이 어린 생명에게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려 하고 있습니다.
조셉이 입원한 지 나흘 뒤인 9월 7일 정형외과 이명옥 교수의 집도로 수술이 시작됐습니다. 조셉은 엄지발가락이 두 개인 다지증입니다. 두 개의 엄지발가락 중 가운데 발가락을 잘라낸 뒤 바깥을 향해 있는 발가락에 철심을 박아 가운데 쪽으로 향하도록 형태를 고정시켜 줍니다. 정상적인 발처럼 예쁘게 모양을 잡아주는 것이 관건입니다. 모두 2시간에 걸쳐 조셉의 수술이 끝났습니다. 회복실로 이동한 조셉은 마취에서 깨어나자 고통을 호소합니다. 하지만 이내 무통주사를 맞고 잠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2달, 조셉은 한국에서 길고 긴 회복의 시간을 견뎌내야 합니다. 한 달 후, 조셉과 김옥단 수녀님은 외래 진료를 받기 위해 서울성모병원을 찾았습니다. 수술 후 20일 동안 입원해 있던 조셉은 퇴원한 뒤 병원 근처 수녀원에서 수녀님들과 함께 생활해왔습니다.
우드보이 여기 숫자 나오나 보다. 17kg? 올 때는 15kg였어요.
몇 킬로인 거예요?
17점이니까
2kg가 늘었네요?
예, 2kg가 예, 살을 많이 찐 건 확실하죠.
3kg가 늘었네, 거의.
조셉이는 한 달 사이 부쩍 성장했습니다. 표정 또한 눈에 띄게 밝아졌고 목소리에도 자신감이 넘칩니다.
엄청
잘 먹고 사랑을 듬뿍 받아 난생 처음으로 행복을 경험한 덕분입니다.
많이 웃어요. 예, 거기서 웃는 소리 별로 못 들어봤어요. 그리고 목소리나 이런 웃는 목소리, 말하는 이런 게 성량이 커진 거죠. 예, 느낌이 뭔가 자유롭고 자신감 있죠. 예, 그 모든 분들이 또 예뻐해 주니까 보통 아이들처럼 목소리도 나올 만큼 나오고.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밥 먹었어?
밥 먹었어?
배고파.
배고파.
주로 배고파다는 소리 잘해요.
수술 직후 하루 정도 통증을 호소했을 뿐 모든 과정을 기쁘게 감당했습니다. 아마도 그건 그동안 아이가 겪었을 마음의 고통이 육신의 고통보다 더 컸기 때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열었을 때, 드레싱할 때, 그 발사, 그때 이 첫 마디가 본이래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예쁘다는 소리예요.
아, 상처 다 났네. 이거 핀 왜 박아놨냐면 얘가 지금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 있었는데 이걸 이렇게 가운데로 놓으니까 자꾸 바깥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그래가지고.
조셉의 발을 수술해 주셨던 정형외과 이명욱 선생님을 찾았습니다.
오케이,
다행히 수술 경과는 좋은 편입니다.
됐어요.
괜찮아요?
예, 됐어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 그래. 여기 보면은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를 떼냐 요거를 떼냐 이제 그거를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하게 되는데, 발톱 모양이 요쪽이 더 훨씬 좋았어요. 요 가운데 쪽을 떼기로 했고요. 나머지 이렇게 두니까 자꾸 이쪽 안쪽으로 자꾸 돌아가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못 돌아가게 이렇게 철사로 고정을 해놓고 이쪽에 이제 주변 조직들을 좀 단단하게 꼬매줘서.
부모의 사랑을 받아보지 못한 채 외롭게 성장해야 했던 조셉이. 기쁨보단 슬픔을, 희망보단 절망을 먼저 배워야 했던 조셉이에게 머나먼 나라 한국에서 받은 기적 같은 도움과 사랑은 평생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얼굴도 많이 달라졌죠. 핸섬됐죠.
조셉의 회복을 바라보는 김옥단 수녀님은 지난 한 달간의 일들이 그저 꿈만 같습니다. 그저 한 생명이 눈에 밟혀 시작한 일이었는데 지나고 보니 모든 과정이 하느님의 사랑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신체 부분은 자신만이 좀 알죠. 그죠? 그렇지만 발가락 이런 거는 외부인들라도 알면서, 근데 수술하지 않고 했다면 그냥 저는 어제 심리적인 위축이 사회적인 활동에 함께 위축된 생활을 했으리라고 봐요. 그 영향 무시 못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조셉은 수술을 통해 자신감과 희망을 얻었습니다. 그것은 아마 이 어린 생명이 앞으로 살아갈 인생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입니다.